예, 안녕하세요. 인천 개인택시 조합 지정업체 갈산상사 이원복입니다. 오늘은 2024년 10월 25일 금요일입니다. 전국 9대 도시 개인택시 넘버 시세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서울은 1억 1,600만원, 부산 9,900만원, 대구 6천만원, 인천 1억 2,300만원, 광주 1억 4천만원, 대전 1억 3,500만원, 울산 9,600만원, 세종 2억 2천만원, 제주 1억 6,500만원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9대 도시 전체 도시가 오름세 없이 전주와 동일한 시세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 시세는 당분간 지속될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갈산상사 이원복이었습니다.